네, 신일테크 유성현 차장입니다. 어, 아시바 사십팔 밀리미터 곱하기 사십팔 밀리미터 회전 클램프, 고정 클램프. 네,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네, 당분간만 이 가격에 판매를 하고요. 네, T는 이 점 팔 티고요. 어, 정말 단단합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어, 뭐 클레임이 없었고 뭐 구매해 가시는 분들이 모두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저희가 제일 저렴할 거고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물건을 어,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도금도 두껍게 되어 있고요. 반딱반딱하지요. 예, 가설용으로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농자재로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건축자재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예, 신일테크 유성현 차장이었습니다.